오케이. 자, 미니 모의고사 오 회 공통 여덟 문제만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뭐 엄청 어려운 문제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 일단 구 번은 되게 쉬워요. 빨리빨리 봅시다. <clears throat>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영, 일, 이에서 극값을 갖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 차 함수가 영, 일, 이, 즉 등간격으로 극값을 가지려면 이렇게 이쁜 W 모양일 수밖에 없겠지. 자, 근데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의 사 엑스의 제곱은 x equal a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일단 식을 세워보기 위해서 여기 공통인 극소값이 뭔지 모르지만 잠깐만 k라고 두면 영, 일, 이 이렇게 잡힐 테니까 에프엑스의 식을 금방 세울 수 있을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영에서 접하네. 그 다음에 이에서 접하네. 누구랑? y는 k랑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거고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의 사 엑스 제곱을 해보재. f에서 사 엑스 제곱 빼볼게. 그럼 x제곱끼리 먼저 묶어서 보시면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의 사가 묶일 거라 머릿속으로 전개 좀 하자. x제곱 마이너스의 사 엑스 하면 상수항이 딱 사라지고 플러스의 k다 뭐 이렇게 나올 거거든. 맞냐? 그러면 이제 얘는 x 하나 밖으로 뽑아내면 x의 세제곱, x 마이너스의 사 플러스의 k다 이렇게 되면서 얘 또한 어떤 그림인지 미분 굳이, 굳이 안 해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상수함수 y는 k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영에서 삼중근 가지고 그 다음에 사에서 만나면 된다. 그럼 최소값은 영인데 삼 대 일의 비율 관계로 삼일 때 생기겠네? 답은 삼 번. 이렇게 그냥 빨리빨리 푸는 문제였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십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 번도 뭐 요즘 많이 나오는 좌표 잡아가지고 어 그냥 계산하는 그런 간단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 필요한 것만 그릴게. 안 이쁘다. <clears throat> 자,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지금 역삼각형으로 정삼각형으로 딱 있고 그 다음에 여 위에 D라는 점이 하나 있는 이런 상태야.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약간 방패 모양으로 이쁘게 생기긴 했을 거야. 자, 근데 어, 이 함수, 여기를 지나는 지수함수랑 여기를 지나는 지수함수가 오른쪽으로 이만큼 평이동된 게 바로 보일 거야. 그렇다면 여긴 당연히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성질에 의하면 여기 루트 삼까지는 금방 잡힐 거예요. 그지? 그러면 아무데나 미, 먼저 미지수 잡고 시작하면 되는데 뭐 이건 개취겠죠. 저는 여기를 잡았어요. 나는 여기를 t, 라고 한 다음에 뭐냐? 삼의 t승 요렇게 잡았음. 그러면 분명 여기 아래 c라는 점이 있을 텐데, 그지? 얘는 오른쪽으로 일만큼 갔기 때문에 t 플러스 일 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었으니까 대입해보면 삼의 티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쓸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것과 동시에 뭐이기도 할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야, 얘들아 밑으로 얼마만큼 내려가면 되는 거임? 루트 삼만큼 내려가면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삼의 t승보다 루트 삼만큼 낮은 거예요 라고 식을 세워주면 바로 어, t에 대한 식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지수법칙 써보면 어, 삼분의 일 배의 삼의 t승, 그게 삼의 t승 마이너스의 루트의 삼이랑 똑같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삼의 t승이 얼마냐?
넘기면 삼분의 이 배가 이거, 또 넘기면 이분의 삼 배의 루트의 삼이다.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t를 로그로 써도 뭐 쓸 수는 있겠지만 굳이 이 문제는 써둘 필요가 없었던 것 같은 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세요라고 했을 때 이 점은 얘랑 똑같은 x좌표니까 t 플러스 일 하고 지수함수에 대입하니까 삼의 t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나올 거거든. 이쁜 방패 모양이니까 그냥 이만큼 세로의 길이라고 잡아주시면 돼. 이 친구랑 어디 갔니? 이 친구 y좌표 차이를 봅시다. 그러면 삼의 t승 플러스의 일에서 삼의 t, t 마이너스 일 승 이거 뺀 거, 이게 높이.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 그렇게 하면 당연히 직사각형이 나올 테니까 그거 절반한다. 그럼 이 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한다는 건 그냥 이거 구하라는 뜻이랑 똑같겠죠. 그러면 지수법칙 삼 빼내고 삼분의 일 빼내면 삼분의 팔 배 of 삼의 t승이다. 대입만 하면 끝나. 답은 이 번이었지. <clears throat> 자, 십일 번은 어, 되게 은근 쉬, 되게 쉬운 문제긴 한데 오랜만에 보는 표현이어가지고 내신 스타일 같은 문제에서 많이 봤던 표현이어서 혹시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모든 실수 t에 대하여 이게 성립한다라고 했는데 이제 적분 구간이 그냥 마일부터 일까지라고 숫자로 줬어가지고 이게 뭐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인가? 뭐지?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얘는 이렇게 바꿨어야 될 거야. 마일부터 일까지 엑스에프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차피 x에 대한 적분이니까 t는 밖으로 빼면 마일부터 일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쪼갤 수가 있고 그것이 빵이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럼 결국 이거는 t에 대한 일 차식이 항상 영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 t가 뭐든 상관없대. 그럼 이건 중딩 때면 항등식 느낌 아니냐? 이 녀석도 빵이고 t의 계수에 있는 이 녀석도 빵이다 라는 뜻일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란 친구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인 이 차 함수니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의 b 뭐 이렇게 둔 다음에 뭐 x 곱하고 적분, 그냥 적분 뭐 알아서 노가다 열심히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답만 부를게요. 사 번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십이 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영부터 일까지의 k에 대하여 sin x랑 cosine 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정의역이 좀 특이하게 잘려 있더라고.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잡아놓고 어, 그냥 이렇게 그리자. 뭐 사인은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코사인은 뭐 이렇게 생겼겠지. 자, 그 중에 이분의 파이부터만 살릴 거니까 이제 요렇게 생긴 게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이라는 친구는 여기서부터 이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게 코사인이야. 그럼 분명 상수함수 y는 k가 요래 지나가면 뭐 요렇게랑 이렇게 두 점이 잡힐 텐데 얘는 분명 무슨 성을 가지고 있겠냐? 대칭성을 가지고 있겠지. 어디에 대해서 대칭일까 하고 봤더니 이 사인하고 코사인이 만나는 두 개의 교점이 사분의 오 파이다 라는 걸 알 겁니다. 그러면 P, Q, 뭐 R, 뭐 요 정도 대충 R이 있다고 쳤을 때 무게중심이니까요. 어, X좌표들을 더하자. X좌표들의 합, 그게 얼마냐면 삼 띵을 했더니 십팔 분의니까 이제 세 배 했으면 육분의 이십오 파이였을 건데 그게 뭐냐, 이제 얘 더하기 얘. 근데 얘 더하기 얘는 또 대칭성 때문에 동준아 이것의 몇 배? 두 배 따라가지고 이분의 오 파이. 그 다음에 뭐 x좌표 of r 뭐 이렇게 쓸까요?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자, 그렇게 구해보시면 x좌표 of r 이게 얼마가 될 거냐? 암산해보자. 육분의 십오, 육분의 십, 삼분의 오, 어, 삼분의 오 파이네. 자, 그렇다면 실제로 이 점은 대입을 통해요. 삼분의 오 파이 컴마 사인 값에다가 삼분의 오 파이 집어넣으면 어, 육십 도랑 비슷한 친구지. 마이너스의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또 무게중심 y좌표들의 합은 또 제로래. 근데 얘네 y좌표 똑같잖아? 그럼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빵. 그렇다면 이 친구는 이거의 어, 사분의 루트 삼, 절반이겠죠. 정답 사분의 루트 삼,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x가 일보다 작을 때 뭔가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 게 좀 불안하다 느끼시면서 f의 제곱 곱하기 f의 x 플러스의 이. 그 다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 마이너스의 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당연히 극한값 극한값 한번 대입해봐야 되겠죠. 그럼 일단 첫 번째 식으로 천천히 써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하고 이제 위의 식을 쓸게. 에프엑스의 제곱 곱하기 f의 x 플러스의 이. 자, 그게 뭐여야 되냐면 우변은 그냥 분수 없으니까 에프 일 빼기의 사다 이렇게 쓸게요. 맞냐? 자, 그럼 일단 이 식이 포함하는 뜻은 두 개야. 첫 번째, 뭐 얘가 수렴을 해야 뭐 같든 말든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수렴한 것이 같다. 이 두 가지를 써먹어야 되겠지. 자, 수렴하려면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어디로 영으로 갈 거고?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겠지. 이제 케이스가 분류가 될 겁니다. 누가 영으로 갈 건데요? 자, 첫 번째 케이스 나눠봅시다. 만약에 f의 일이 영이다라고 해보자. 뭐 얘가 영이 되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에 극한값이 뭐가 될 거냐 봐봐. 에프 일이 영이라는 건 에프엑스 하나랑 에프 일, 즉 영이 숨어 있었다 생각하고 분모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짝지으면 이렇게가 뭘로 수렴하겠냐?
F'의 일로 수렴하겠지. 근데 에프엑스가 제곱이었으니까 하나 남았었을 거 아니야. 그 친구는 F의 일로 수렴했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F의 삼으로 당연히 수렴하겠죠. 자, 그게 우변 F의 일 마이너스의 사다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에프 일이 영이라며. 여기 영, 잉? 영은 마이너스 사, 아, 모순이 생깁니다. 이게, 이건 빨리 기각하고 두 번째 케이스로 가보자. 자, 일 대입했을 때 이 친구가 빵이 된다. 즉 F의 삼이 빵이다. 이렇게 한번 풀어보시면 에프 일은 그냥 편안하게 F의 일의 제곱으로 수렴할 거고, 그 다음 이 부분이 미분계수로 F'의 삼으로 수렴할 겁니다. 자, 그게 F의 일 마이너스의 사다. 아, 뭐 좀 그럴듯한 식이 나왔습니다. 이제 얘를 찾아봐야 되는데 에프 일이 뭐고 F'이 삼이 뭔지를 직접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슬슬 식을 세워보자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F를 일단 x 빼기 삼을 갖고 있다라고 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인수를 x 마이너스 a다 정도로 한번 써보자. 자, 그러면 건우야, 에프 일은 뭐 곱하기 뭐요? 제곱 그냥 해버릴게. 사 괄호 일 빼기 a의 제곱 곱하기 어, 이 하나 f prime 삼 멋지게 말해봐. 어, 삼 마이너스 a. 자, 그게 얼마가 될 거냐면 에프 일 빼기 사니까 에프 일이 이 마이너스 이 괄호 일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빼기에 사다. 이렇게 나오겠죠. 음. 어, 이걸 싹 다 전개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뭐 하지 뭐. <clears throat> 사 괄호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삼 마이너스 a 해둔 다음에 오른쪽만 좀 미리 볼게. 이 에이 먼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랑 마사니까 마이너스의 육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럼 일단 여기도 삼 마이너스 a가 있고 여기도 a 마이너스의 삼이 있으니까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a가 삼. 그럼 그냥 둘 다 빵이야. 아니면 두 번째는 만약에 a가 삼이 아니라고 치면 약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약분 한번 해볼게. 그럼 사 괄호 일 빼기 a의 제곱은 여기는 삼 마이너스 a고 여기는 a 마이너스 삼이니까 반대지 않냐? 그래서 마이너스의 이다 뭐 이렇게 쓰자고, 그치? 좀 이상해. 제곱했는데 어떻게 음수냐? 이거를 기각하자. 따라서 a는 삼 나오면 에프엑스가 그냥 x 마이너스의 삼의 완전 제곱식이었네요. 정답 이 번. 오늘 건 다 맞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동준아, 너네 오늘 버프 봤어요? 넌 학교 안 갔어요? 뭐야? 건우 봤냐? 넌 왜 안 봤어? 너도 학교 안 갔어? 아, 이거 신청한 사람만 가고 그래요? 아, 그런 거야. 아, 오늘 토요일이구나. 맞네. 학교 간 날이 아니구나. <clears throat> 한영고는 그런 거 없어? 학교에서 모의고사 신청해서 보고 그런 거? 그런 거 없어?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 다음 십사 번 가봅시다. 십사 번. <clears throat> 어, 그렇게 어렵지 않는 역추적, 역추적도 아니야. 그냥 순추적을 시키는 문제인데요. 어, 에이엔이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란 친구는 세 배를 하시오. 그 다음에 에이엔이란 친구가 삼보다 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에서 사만큼을 빼시오. 이렇게 나왔다. 나조건을 보니까 이제 주기가 삼이야. 세 번 만에 똑같은 자리로 오면 돼. 근데 이제 첫 번째 항 A라는 친구는 영에서부터 삼 사이다 이렇게 나와 있다. 자, 그럼 당연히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에이사가 에이일이 돼야 된다. 이것만 검증하러 가면 되겠죠. 굳이 에이파이브까지 가가지고 에이투랑 에이파이브 이렇게 비교할 필요는 없잖아. 자, 그럼 가보자. A의 일은 A야. 그럼 이제 얘는 처음에는 영에서 삼 사이기 때문에 A의 이는 확실하게 삼보다 작을 때인 세 배야. 삼 에이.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케이스가 분류가 될 겁니다. 만약에 삼 에이가 삼보다 작았더라면 세 배를 했을 거야. 그래서 구 에이가 됐겠지. 근데 이렇게 됐으려면 어떻게 됐어야 되냐면 삼 에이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서 A가 일보다 작거나 같았어야 돼. 반면 밑에 테크를 타면 사를 뺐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으려면 에이엔이, 즉 삼 에이가 삼보다 컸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 케이스에선 A가 일보다 클 때의 세계관이다, 뭐 이런 거지. 음. 자, 그 다음 A의 사까지만 가면 끝납니다. 자, 구 에이를 또다시 어, 세 배 해가지고 이십칠 에이가 됐을 수도 있어. 근데 그러려면 삼보다 작았어야 돼. 누가? 요게. 자, 이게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A가 어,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케이스고요. 아니면 사를 뺄 수도 있겠지. 구 에이 마이너스의 사일 수도 있어. 이렇게 되려면 A라는 친구가 삼분의 일보다 컸어야 될 겁니다. 뭐 얘 반대 이렇게 쓰면 되니까 하나만 찾고 반대로 쓰면 빨라요. 그죠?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세 배를 했을 수도 있잖냐. 구 에이 마이너스의 십이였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언제일 거냐면 요게 삼보다 작거나 같다. 암산해보자. 얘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A라는 친구가 삼분의 칠 이하다. 뭐 이렇게 나오면 될 거야. 아니면 또 사를 뺐을 수도 있지 않냐. 삼 에이 마이너스의 팔일 수도 있다. 그건 언제일 거냐면 A라는 친구가 삼분의 칠보다 클 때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같아야 될 거 요게 얘네들과 같아야 돼. 자, 검증하겠습니다. 이거는 A가 영일 수밖에 없어. 안 돼요. 이거는 넘겨보면 A가 이분의 일이면 됩니다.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고 삼분의 일보다 크니까 맞아. 얘는 좀, 사, 좀 더 살아요. 자, 세 번째. 얘랑 얘가 같다 해보면 팔 에이가 십이, 어, 팔 에이가 십이, 팔분의 십이, 팔분의 십이는 일 점 오, 이분의 삼, A가 이분의 삼. 그럼 일보다는 크고 뭐 이보단 작으니까 이것도 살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케이스. 삼 에이 빼기 팔이 A다 하면 A는 사다 이렇게 나올 텐데 요 범위, 이 범위는 만족시키지만 맨 처음에 영부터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케이스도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 됐냐? 자, 그럼 남아있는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열한 가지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당연히 세 번마다 죽이니까 몇 세트랑 한 명? 세 세트랑 한 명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러면 한 세트 A, 삼 에이, 자, 요 케이스니까 구 에이를 보시면 한 세트가 십삼 에이야. 그게 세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맨 앞에 있던 에이 원 한 번 더 해준다. 그럼 사십 에이니까 이십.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요거랑 요거랑 이거. 그러니까 총 칠 에이 빼기 사네요. 칠 에이 마이너스의 사라는 게 세 바퀴 있어. 그리고 맨 앞에 A가 있습니다. 그러면 총 스물둘 에이 마이너스의 십이야. 근데 A가 이분의 삼이니까 삼십삼. 삼십삼에서 이거 빼면 스물하나. 따라서 이십일과 이십의 합 사십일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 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clears throat> 자, 뭐 이런 식으로 삼차함수가 기함수인 건 금방 찾았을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야. 맞나? 맞죠. Y는 x괄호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뭐 그런 친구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접선 그으면 당연히 두 개 그을 수 있고 심지어 이 그림은 기출문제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여기서 접선 그으니까 하나 이렇게 빠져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만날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요쯤에서 이렇게 접선 그어가지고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만날 겁니다. 맞냐? 자, 삼차함수에서 접선 얘기 나오면 무조건 뭘로 먼저 접근하는 게 좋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 즉 세근의 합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고. 여기 보시니까 세근의 합이 얼마인 상태야? 또는 이 차 항의 계수가 없다로도 금방 파악할 수 있겠지. 바꿔 말하면 얘는 변곡점이 어디 있다는 뜻이야? 원점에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 세근의 합이 항상 영이 돼야 되니까 먼저 핑크 입장에서 보면 에이에이 이렇게 접한 거지. 에이에이. 그럼 여기 접점은 마이너스 이에이 금방 나올 거고. 그 다음 여기 초록색 입장에서는 A가 하나 교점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있어줘야 세근이 빵이 되겠죠. 맞냐? 아. 자, 근데요 뭐라고 했냐면 삼각형 에이오비랑 삼각형 씨오에이가 닮은 미래. 어디 어디가 닮았냐면 이거거든. 요렇게의 직각삼각형과 요렇게의 직각삼각형이 닮았대. 근데 직각삼각형 두 개인데 여기가 일직선에 연결되어 있는 닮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중딩 때 많이 봤던 이런 그림이어야 돼.
여기 구십 도에다가 이렇게 내린 상태, 그지? 음, 그래야 동글뱅이 X, 동글뱅이 X 뭐 그딴 걸로 이제 닮음이 될 거예요. 그 말은 두 도형이 닮았다라는 걸 해석해보면 결국은 두 직선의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었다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지. 이해되냐? 아, 이렇게 빨리 읽어내면 더 좋죠. 뭐 실제로 길이 구해가지고 몇 대 몇은 몇 대 몇 해서 너무 느려. 자, 그럼 먼저 기울기 구합시다. 먼저 핑크색의 기울기는 F'의 A가 될 겁니다. F'A는 빠르게 말해주자. 몇 A제곱? 이 에이 제곱 말할 수 있겠지. F'A는 이 에이의 제곱. 자, 그 다음 초록색의 기울기는 F'의 마이너스 이분의 A. 이거는 인수정리로 못하니까 Y' 정도 써놓고 그냥 합시다. Y' 미분해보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의 A제곱 맞나? 뭐 이렇게 나오지 않냐? 자, 그따가 마이너스 이분의 A 넣어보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일 A제곱이네. A 세제곱? A제곱? A제곱이네. 맞냐? 오케이. 자, 따라서 여기서 연립을 해보면 둘을 곱하면 수직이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A의 네 제곱, 이것이 마이너스 일이다. 따라서 A의 네 제곱은 숫자 이다. 복잡한 무리수가 나오네요. 됐음. 음, 그때 나보고 구하라고 하는 것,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여기 에이비씨 넓이 이거 구하라는 거거든. <clears throat> 이것도 이 직각삼각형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할걸? 자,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방금 요만큼의 기울기가 이에이의 제곱이다라는 건 금방 찾았지 않냐, 그죠? 그러면 굳이 얘들아 이런 것 막 절편 찾을 때 직선 찾아서 절편 이렇게 찾지 말고 항상 기울기 나오면 기울기 활용해라 이런 건 기본 장착하자고. 자, 여기는 길이가 A야. 당연하지, 여기가 A니까. 근데 기울기가 이에이의 제곱이 되려면 얘분의 요것이 이에이 제곱. 따라서 여기는 이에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치? 음, 그 다음 요거분의 요거가 또 이거의 기울기인데 요 녀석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얘랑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분의 일. 이렇게 봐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 다 알지 않냐 얘들아? 이 직각삼각형에서 수선 내렸을 때 요 제일 짧은 거랑 이 두 번째 거랑 요 핑크랑 무슨 수열 이루어요? 등비 수열 이루죠. 맞냐? 어, 사실 초딩 때도 알았었어. 왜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초록의 제곱은 노랑 빨강 뭐 이런 공식 있잖아. 뭐 그게 결국은 등비중항의 이야기였으니까. 자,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다. 그러면 뭐야? 얘 제곱은 이거, 니까 이에이분의 일이다 이래야 곱해서 에이제곱이 될 겁니다. 됐죠? 어, 그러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이에이분의 일과 이에이의 세제곱을 더한 거. 높이는 A, 삼각형이니까 반띵 해주시고 전개하면 사분의 일 플러스 A의 네제곱. 그러면 사분의 구네요. 정답 십삼. 아니, 아니지. 뭐요? 팔십 배 아래 백팔십.
이해돼요? 그치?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은요, 뭔가 계산이 복잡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머리를 잘 쓰느냐, 약간 아이큐 테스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A라는 수열은 어떤 친구냐면 A, 그 다음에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어, 이분의 A, 그 다음에 이의 제곱분의 A, 이런 식으로 옴뇸뇸뇸 가가지고 이의 구승분의 A까지 가는 친구일 거고, 그 다음에 B라는 수열은 첫 항과 공비가 모두 B니까요. B, 그 다음에 B square, 그 다음에 B cube, 그 다음에 B의 사승, 뭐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맞냐? 요 네 개가 여기에 속해 있어야 된대. 그럼 딱 봐도 일단 이 친구들은 B가 자연수랬거든? 무조건 자연수기는 하지. 그쵸? 그러면 A가 분모에 계속 이의 개수만 늘어날 뿐 다른 소인수가 없으니까 삼이나 오를 가지면 애초에 안 되겠지. 나머지가 다 분수가 되면 어떻게 네 개가 여기 속하겠어요. 따라서 일단 A라는 친구는 소인수 이로만 구성된 친구여야 돼. 근데 대충 봐도 봐봐. 만약에 A가 이면 첫 항은 이고 좋은데 일, 이분의 일 바로 분수가 돼버리지. 너무 모자라단 말이야. 그럼 사도 마찬가지야. 사, 이, 일까지는 자연수라 쳐. 근데 세 개밖에 없잖아. 심지어 B는 일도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일이 될 수는 또 없거든. 그럼 팔? 팔 방금 했나? 안 했나? 팔, 사, 이, 일 모자라단 말이야. 일은 어차피 못 되니까. 그래서 A가 사승일 때부터 직접 좀 더 따져볼게요. A가 이의 사승이야. 그럼 봐봐라. A라는 수열이 이의 사승, 삼승, 이승, 일승, 영승 쭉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B에 있는 요 네 개가 여기 있는 열 개 중에 네 개랑 매칭을 해야 된대. 근데 당연히 B는 자연수는 일보다 크니까 가면 갈수록 커지거든. 얘는 작아지거든. 그러니까 매칭하는 방향이 이제 거꾸로 매칭이 될 거예요. B가 제일 작은 친구. 누가 될 수 있냐면 얘가 될 수 있네. 헷갈리겠다. 이의 삼승, 이의 이승, 이의 일승이면 요게 B면 되죠. 그러면 이, 사, 팔, 십육 이렇게 될 테니까. 한 쌍밖에 없네. 그럼 두 번째로 가볼까? A가 만약에 이의 오승이라고 쳐. 그럼 이의 오승, 사승, 삼승, 이승, 일승, 영승, 그 이하 뭐 이렇게 될 텐데 마찬가지로 B는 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그럼 하나밖에 계속 없는 건가? 하나만 더 해본 다음에 이제 좀 생각을 넓혀보자. A가 만약에 이의 육승이라고 하면 이의 육, 오, 사, 삼, 이, 일, 영, 그 이하 뭐 이렇게 될 건데 B가 뭐 똑같아. 이가 되면 돼요.
그냥. 근데 그럼 보시면 b가 이거면 b제곱이 얘고, 그지? b세제곱이고 비네제곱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뭐야, 그럼 계속 b가 하나밖에 안 되나? 그럼 그거보다 더 큰 b가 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당연히 b가 삼 이런 건 없을 거 아니냐? 그럼 그 다음 이의 제곱수인 사를 생각해봐. 그러면 만약에 b가 사면, 즉 이의 제곱이면 그 다음 항은 이의 몇 승? 사 승. 그 다음은 육 승. 네 개까지 필요하니까 몇 승까지 보이면? 팔 승까지 보이면 이의 이 승이 될 수도 있겠네. 이런 게 좀 생각이 나면 조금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 A가 이의 칠 승이면 여전히 B는 이밖에 안 돼요. 이해되지? 근데 <clears throat> 만약에 A가 이의 팔 승이 되잖아? 그러면 이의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총 열 개니까 마이너스 일까지 좀 써봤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B가 될 수 있는 게 당연히 B가 이의 일 승이 될 수 있어요. 뭐 이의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면 되니까. 근데 뭐가 될 수도 있냐면 이의 이 승이 될 수도 있어. 이, 사, 육, 팔 이렇게가 B의 사 승까지일 수도 있으니까. 됐냐? 아, 오케이. 그렇다면 그 다음쯤에 예를 들어서 A가 이의 구 승이면 어떻게 될까? 뭐 똑같은 거 아니겠어? B가 이의 일 승도 될 수 있고 이의 이 승도 될 수 있겠지. 뭐야, 그럼 언제까지 계속인가? A가 이의 십 승이라고 쳐보자. 그럼 B가 이의 일 승이 되고 이의 이 승이 되겠지. 그 다음에 또 A가 이의 십일 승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B라는 친구는 뭐 똑같이 이의 일 승이 A의 이 승이 되자. 뭐야, 그럼 몇 개 세되는 거야? 무수히 많나? 할 때 이제 슬슬 조심을 시작해야 돼. A가 이의 십일 승이면 맨 처음에 이의 십일이지. 근데 이렇게 열 개를 나열하면 이의 몇 승이, 이의 몇 승이냐? 이 승이죠. 맨 마지막 친구가. 즉 열 개 안에 이가 없어요. 방금까지는 있었지. 요거 하나 위에까지는. 여기가 저게 두 개가 맞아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의 일 승이 없으니까 B는 이의 이 승. 그래서 이, 사, 육, 팔 이렇게밖에 안 된단 말이야. 이해되냐? 오, 야 잠깐만. 그럼 바로 그 다음 A가 이의 십이 승이 되면요. 이의 십이 승부터 어디까지 써지냐? 이의 삼 승까지 써지지. 그럼 이의 이 승이 빠진단 말이지. 어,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그 다음에 이의 삼 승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때 봐. 만약에 첫 항이 이의 삼 승이면 그 다음은 몇 승? 육 승. 그 다음은 구 승. 그 다음에 몇 승? 십이 승. <clears throat> 요렇게 되지. 맞냐? 아, 그럼 아슬아슬하게 여기 B가 이의 삼 승인 거 하나 되네.
맞냐? 근데 그 다음부터 봐봐. <clears throat> A가 이의 십삼 승이 됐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십삼부터 사까지밖에 없지. 그럼 삼 못 쓰지. 그렇다면 어 그럼 또 뭐 이의 사 승이 제일 작은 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 팔, 십이, 십육. 열 개보다 더 많은 항이 필요하다야. 그치? 그러니까 열 개밖에 제한, 열 개밖에 없는 A라는 상황에서는 공차가 이의 사 승이 되는 수열은 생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냐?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카운트 된 거 다 세보시면, 어, 요거 B의 개수를 세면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하나, 열둘, 총 열두 개가 됩니다. 정답 십이. 그쵸? 아이큐 테스트 같다라고 한 이유를 알겠지. 뭐 잘 생각해 보시고 뭐 수열, 숫자를 보는 눈을 키우는 연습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 테스트에 대한 해설을 빠르게 마칩니다.